그래서 짧게 짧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거를 계속 영상을 틀어놓으면 저작권 때문에 잘릴 것 같아서 그렇게 하진 못할 것 같고 짧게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좀 정리를 하자면 아이폰 에스이 쓰리가 나온 상태이고요. 이 가격은 거의 동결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환율 책정에 따라서 또 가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달러로는 동결이지만 환율로는 또 어떨지 모른다라는 게 저의 일단 의견이고요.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가 나왔는데 엠원 칩셋을 탑재해서 성능은 좋아졌을 것 같고, 그리고 뭐 백이십 헤르츠 이런 건 넣어주지 않고 단순히 그냥 피쓰리 영역 그리고 라미네이팅 처리된 아이패드가 나옴으로써 기존에 사용하던 케이스 같은 것들은 모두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엠원 칩셋이 나오면서 성능은 올라가겠지만 사실 에이십오와 엠원 이 차이가 크지 않아요. 사람들이 뭐 엠원, 엠원 하면 노트북에 들어가고 컴퓨터에 들어가니까 엄청 좋아 보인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그렇게 우리가 와닿을 만큼 큰 차이를 보지, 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근데 또 노트북에 대한 얘기가 나오네요. <laughs> 그러면 아, 이거 안 돼. 나 노트북 엠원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엠원 산지 일 년 됐는데 뭔 엠투가 나오는 거 아니지? 잠깐 옆으로 돌려놓고. 어! 치, 욕할 뻔했다. 잠깐만 돌렸다가 다시 또. 아, 말도 안 돼. 엠투가 또 나온다고? 아, 진짜 안 돼. 나 여러분 저 엠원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어, 뭐야. 이제 한 번 더 크게 도약하려고 한대. 미쳤나봐, 얘네. 설렌다. 잠깐만 이렇게 돌려놓고. 뭘 만든 거야? 어? 또 뭐?
뭐야? 오! 미친놈들이다 진짜. 와, 할 말이 없다. <laughs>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혼자 웃어서 미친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말이 안 나오네. 뭐라 설명해야 되지? <laughs> 잠시만요. 제가 멘탈이 나가서. 아, 미쳤네. 뭐라 할 말이 없다. 이거를 좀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드려보면요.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냐면 약간 삼성의 지오에스를 인식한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하실 수도 있긴 한데 삼성에서 지금 지오에스 때문에 핸드폰을 잘 만들고 패드를 잘 만들어 놓고도 성능 제한을 걸어서, 사실 그게 알아요. 걔네 배터리 한번 터지고 나서 조심스러운 거 아는데 성능 제한을 걸면서 오히려 애플과의 격차가 원래 벌어져 있었는데 더 벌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더 벌어진 상황인데 이러면서 그냥 아이패드에다가 지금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에다가 엠원 칩셋을 때려 박았고 지금 뭐 엠원 프로, 엠원 에어가 있는 상태고 엠원 프로, 엠원 맥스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근데 사실 이게 조금 라인업 이름을 잘못 짠 거예요. 이게 지금 엠원 맥스가 있고 엠원 울트라가 있고 엠원 프로가 있는 상황인데 우리 보통 맥북 프로 엠원을 그냥 엠원 프로라고 말을 하기도 했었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거를 지금 엠원 프로, 엠원 맥스, 엠원 울트라로 간다. 근데 할 말이 없다. 이건 할 말이 없다. 진짜 뭐라 할 말이 없다. 아, 이걸 뭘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설명할 것도 없다.
하... 아이폰 에스이 쓰리, 에이십오 칩셋, 기존과는 거의 동일할 거고요. 나머지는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엠원 칩셋. 이야, 엠원 칩셋을 넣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넣으면 프로와 차별성이 없어서 진짜 넣을까 싶었는데 이거를 진짜 넣어버리니 어, 말도 안 돼. 지금 아이, 아이폰 나온 거는 당연하다 생각했고 에어 오 세대가 나올 것 같다고는 했는데 여기다가 엠원을 집어넣으면서 조금 놀라운 점이 있었는데 거기다 엠원 울트라를 발표해서 패드와 맥북 사이의 격차를 넓힌다. 아, 여러분, 내가 제가 지금 이렇게 화면을 바꿔가는 거는 이걸 계속 틀어놓으면 저작권에 걸려요. 그래서 저작권 제한 시간에 맞춰서 지금 화면을 옮기고 있는 거라서 그런 점 양해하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엠원 맥스의 두 배래요. 지금 엠원 맥스를 전문가들, 제 주변에 영상 작가분들, 사진 작가분들, 그리고 음악 관련 작가랑 아티스트 분들이 사용을 하고 계신데 제가 안 그래도 너무 궁금한 거예요. 엠원 맥스의 성능이 어떤가. 그래서 엠원 맥스를 제가 애플 스토어에 가가지고 이제 카메라로 찍은 팔케이 영상을 들고 가서 렌더링을 시켜봤어요. 렌더링을 시켜봤는데 엠원 맥스, 엠원 프로 그리고 제 거를 놓고 테스트를 했는데 엠원 맥스가 되게 많이 차이가 나게 빠르더라고요. 근데 울트라가 거기에 두 배? 물론 실제로 두 배는 아니겠지만 엠원 맥스 저지 뭐 삼공팔공 티아이 이런 거 얘기하는 걸 거고, 이게 미친 거예요, 진짜. 이게 애플 실리콘의 장점이기도 한데 과거에 노트북을 제가 옛날에 노트북을 사용하지 않았어서 보-, 들어보니까 한 세 시간 반, 네 시간 정도 사용하면 배터리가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가 맥북, 이거 지금 맥북으로 사용하고 있고 충전기 안 꼽았거든요. 보시면 충전 안 꼽고 있어요. 방송까지 하고 있고. 그런데 이게 배터리가 되게 빨리 닳지 않아요. 이렇게 켜놔도 그래도 서너 시간 갈 거예요. 와, 근데 얘네는 미쳤다. 어, 이 제가 할 말이 정말 없는 게 삼성이 좀 위태위태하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이게 야, 대한민국 사람이 삼성 응원해야지 지금 애플 거 보면서 삼성 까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전문가들이 맥을 쓰는 이유가 뭐 프로그램들이 여기에 맞춰져 있는 프로그램들도 있고 그래서 편리한 것도 맞긴 한데 결론적으로 성능이잖아요. 그리고 가볍고. 어, 승주님 지금까지 뭐 발표했냐면요, 아이폰 에스이 쓰리를 발표했고요. 이거는 에이십오 칩셋으로 업데이, 업그레이드가 됐고 외형은 그냥 기존과 거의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금액 같은 경우에는 사백사십구 불 정도 정도로, 그러니까 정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마 환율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는 있겠지만 미 원화, 그 미 달러 가격으로는 동결이고요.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가 나왔는데 요거 좀 색다르게 엠원 칩셋을 넣어서 발표를 했어요. 뭐 엠원 칩셋 넣은 거 말고는 사실 껍데기도 동일할 거고 뭐 색상 정도가 달라질 것 같긴 한데 뭐 백이십 헤르츠 이런 건 안 들어갈 테고요. 어, 그래서 그렇게 발표를 했고, 지금 또 맥 관련해서 어, 엠원, 지금까지 원래 엠원, 엠원 맥, 엠원 프로, 엠원 맥스가 있었는데 이렇게 세 종류가 있었는데 지금 엠원 울트라라는 걸 발표를 해서 어, 뭐라 할 말이 없네요. 이게 엠원 맥스도 지금 팔케이 영상 편집할 때도 뭐 완벽하다, 충분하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일단 미 달러 기준으로는 그렇다고 나오긴 하는데요. 사실 이게 국내 가격을 매길 때 약간씩 차이가 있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동결이라고 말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근데 웬만하면 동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가격이 더 올라가면 에어를 구매할 사람이 없어요. 왜냐면 프로와 에어가 이미 동등하게 엠원 칩셋이 탑재된 상태에서 백이십 헤르츠랑 베젤 차이로 선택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뭐 아이패드로 사진 찍고 영상을 찍고 그런 분들은 별로 없으니까 카메라 후레쉬 때문에 나는 프로를 살 거야 그런 분들은 없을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없을 테니까 음, 사실상 가격을 동결하지 않으면 굳이? 사실 이렇게 에어가 나온 상태에서도 에어가 당연히 싸겠지만 프로보다 에어랑 프로의 가격이 십만 원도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그냥 프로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건 얘네도 생각이 있을 테니까 아마 동결을 할 것 같은데 달러 기준이라서 잘 모르겠고, 아 근데 미쳤다. 뭐라 할 말이 없다. 이제 삼성 거 좀 많이 사야겠다. 삼성이 위험하다.
어, 엄준식님이 삼성은 왜요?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기존에도 이미 성능 차이가 많이 났어요. 성능 차이가 많이 나고 편의성 차이에서도 많이 났는데 이렇게 된 상황에서 얘네는 점점 격차를 벌리고 삼성은 지오에스로 이미 잘 만들어 놓은 기기를 갖다가 성능을 깎아버렸으니 성능 차이가 점점 벌어지잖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사실 삼성이 점점 약간 요즘에 안 그래도 화웨이나 이런 데 묻히고 있는 게 눈에 보이고 뭐 오포, 뭐 원플러스, 화웨이, 샤오미 얘네에서도 이제 폴더블 폰 만드는 거 보면 진짜 주름없게도 만들더라고요. 뭐 내구성 의심? 사실 근데 저는 중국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뭐 중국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저도 중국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기술력이 발달하고 있는 건 사실이고 우리가 거기에 대비를 해야 하지, 중국 거는 저렇게 보여도 나중에 쓰다 몇 번 접고 펴다 보면 박살 날 거다 이렇게 생각만 하게 되면 우리의 발전이 없다 보니까. 근데 엠원 울트라는 근데 비쌀 거예요. 요거는 우리가 넘보지 못할 만큼 비쌀 가격이라서 오백만 원은 줘야 될 가격이라서 뭐 대학생이라던가 일반 학생 그리고 그냥 간단하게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넘사벽인 가격과 넘사벽인 성능이고요. 저렇게까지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지금 제가 엠원으로 모든 영상을 만들기도 하고 방송도 요걸로 하고 사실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은 편집 잘 안 하고 올리기도 하긴 하는데 제가 포케이로 영상을 카메라로 찍어서 뭐 올려도 편집할 때 가끔 렉이 있긴 하지만 엠원으로도 할만하거든요. 그래서 엠원 뭐 프로, 엠원 맥스까지 갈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제 어디에 사용하는지 얘기를 해본다고 하네요. 노트북이 새로 나올지 혹은 그냥 맥이 새로 나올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스튜디오라고 말을 하는 거 보니까 이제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들이 달린 뭐 맥 프로 같은데 탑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어... 잠깐 요거 한번 또 확인을 하고 맥과 맥 미니에서 이런 능력을 갖췄는데 맥과 맥 미니에서 업데이트가 된다라고 하는 것 같네요. 음, 잠깐 또 넘겼다가 맥과 맥 미니에서 출시를 하네요, 결국. 그러니까 맥 스튜디오라는 걸 구성을 해서 맥과 맥 미니에서 출시를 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장난 아니다. 이건 내일 유튜버들 작살 나겠다. 야, 이게 사실 맥 미니 같은 경우에는 성능이 엠원으로 향상이 됐다고 하고 가장 작은 폼 팩터를 유지한 본체 중에 하나였어요. 맥 오에스를 탑재한 기기 중에 가장 작은 기기도 했, 기기이기도 했고요. 근데 성능적인 측면에서 사실 부족함이 많았고 포트들이 너무 부족해서 제가 지금 엠원 프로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제가 이제 카메라로 영상을 편집하려면 뭐 유에스비-C 타입 허브를 연결해야 된다던가 독을 연결해야 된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아마 여기선 당연히 그런 것들을 다 개선을 했을 거고요. 좀 사이즈가 커졌잖아요. 그래서 맥 스튜디오라는 것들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맥 미니에서 맥 스튜디오라는 제품을 새로 만들어서 어 근데 장난 아니다. 할 말이 없다. 근데 이게 얼마일지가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가격대는 아마 오백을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아, 갖고 싶긴 하다. 못 사겠지. 아, 미쳤다. 맥 스튜디오. 사실 이 부분은 전문가가 아니라면 크게 의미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뭐 오백만 원이나 주고 게임도 안 되는 노트북, 컴퓨터, 피씨 살 사람 별로 없잖아요. 일반인 중에서는. 게임이 중요하고 뭐 해봤자 영상 편집 이런 게 중요하신 분들일 텐데 뭐 무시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영상 편집 정도는 엠원, 뭐 포케이 영상 편집까지는 엠원, 그리고 좀 더 좋게 할 거라면 엠원 프로, 팔케이 편집 엠원 맥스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뭐 팔케이보다 높은 화질을 하실 분들은 아마 이미 스튜디오가 있고 사무실이 있고 회사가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런 분들은 방송국 직원, 사실 방송국에서도 요즘에 포케이로 잘 안 찍고 아직까지도 풀에이치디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거는 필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진짜 막 개인 스튜디오에서 광고 받아서 촬영하고 그런 분들 아니라면 어, 진짜 의미 없는, 일반인들에게는 의미 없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미쳤네요. 이렇게 나온 이상 뭐라 할 말도 없고 삼성이 위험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고 삼성 주가는 또 떨어지겠다. 음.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이게 더 보는 게 의미가 없어요, 사실. 왜냐면 맥이 항상 마지막 부분에 나왔기 때문에 이 맥 다음에 나올 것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맥이 가장 하이라이트고, 원래는 액세서리들이 먼저 나오고 폰, 패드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맥으로 가기 때문에 아마 이 맥이 마지막일 것 같고요. 엄청나네요. 얘네 뭐 망한다는 소리는 당분간 못 꺼내겠다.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정리를 좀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요. 우리 일반인들에게는. 뭐 에스이 삼 세대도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긴 합니다만 에스이 삼 세대 같은 경우에는 뭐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더라도 그 윗단계들을 구매하는데 사실 금전적으로 할부 같은 걸 진행을 한다면 대리점을 통해서 구매를 하든 자급제로 할부를 하든 그런적인 측면에서는 큰 차이 나지 않고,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 평균 핸드폰 가격이 이십, 삼십 대가 팔십만 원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오히려 이게 반값 정도 되는 폰이기 때문에 저렴한 편이긴 하고 가성비이긴 합니다. 이게 사실 에이십오면 그 어떤 안드로이드 핸드폰도 얘를 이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안드로이드에서 백만 원 하는 폰을 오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다. 근데 아이오에스를 탑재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건 에어 오 세대인데요. 뭐라 할 말이 없네요. 뭐 에어 오 세대 완벽하잖아요. 이 정-, 이 정도면. 엠원 칩셋에 백이십 헤르츠 안 된다고 말은 하지만 가격 차이가 있을 테니까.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가 지금 라이브 방송을 세 개로 끊어서 방송을 하는 바람에 시청자가 들락날락하는 경우가 많긴 한데, 이런 경우에 조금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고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같은 경우에 만들 수도 있고 안 만들 수도 있어서 뭐 그런 건 진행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